그렇다. 나는 어느 날 문득 긴 여행을 떠나고 싶어졌던 것이다. 그것은 여행을 떠날 이유로는 이상적인 것이었다고 생각된다. 간단하면서도 충분한 설득력이 있다. 그리고 어떤 일도 일반화하지는 않았다. 어느 날 아침 눈을 뜨고 귀를 기울여 들어보니 어디선가 멀리서 북소리가 들려왔다. 아득히 먼 곳에서, 아득히 먼 시간 속에서 그 북소리는 울려왔다. 아주 가냘프게. 그리고 그 소리를 듣고 있는 동안 나는 왠지 긴 여행을 떠나야만 할 것 같은 생각이 들었다. 무라카미 하루키 수필집 먼 북소리 머리말 중에서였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 책과 사람들의 최재희.
정수연입니다.
예. 자, 오늘은 최재희 정수연의 책과 사람들 10회 방송입니다.
네.
10회 방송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무라카미 하루키 수필집 먼 북소리의 머리말로부터 시작했는데요.
자, 예. 예.
어떨 땐 우리의 삶이 내 의지가 아니라 무언가 강력한 힘에 의해 이끌리고 있다고 느낄 때가 많죠.
네. 네, 저도 마찬가지죠. 뭐 저도 이제 정말로 <laughs> 52다 되다 보니까 그런 조급증 부린다고 될 일은 아니지만은 자꾸 조금씩 조급증이 나는 건 사실이에요.
네.
그런데 꼭 무엇을 이루기 위해서 조급증을 또 어느 정도 그게 뭐 텐션의 기능도 작용을 하긴 하지만 그 조급해하지 않는 것도 또 그것도 참 잘 살아가는 힘 중에 하나라고 하는데, 여튼 저는 요즘 뭐 삶에서 좀 큰 결단이 필요한 시점이라고 그렇게 생각은 하고는 있습니다.
네.
예, 예.
네. 요즘 이렇게 외모도 조금씩 <laughs> 오늘 요새 뭐 하고 계신 게 있다고 들었는데.
예. <laughs> 예, 요새 뭐 저도 소위 남들이 하는 다이어트라는 걸 그렇게 돌입을 했습니다.
네. 예, 50대기 전에는 좀 슬림하게 <laughs> 좀 살아보고.
그러니까 일단 목표가 올해 안에 제 지금 몸무게에서 10kg를 빼는 것.
네.
예, 그리고 서서히 50을 준비하자. 그래서 몸부터 슬림화 시키는 것. 예, 그것도 시작하고자 해요.
네. <laughs> 계획 꼭 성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예, 예. 꼭 성공해야 됩니다.
네.
예, 예.
자, 그러면 이렇게 우리도 무라카미 하루키처럼 어떤 뭔가 자기 생애 전환점 이런 거를 찾기 위해서 뭔가를 감행하거나 결단을 내리거나 하는 건 굉장히 이렇게 좋은 것 같아요.
예. 네. 전환점. 음, 음, 음. 아니, 우리 우리 두 명 자체가 한번 큰 결단 이미 내린 건 아니에요?
활력소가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예, 어?
예. 도시를 떠나서 이렇게, 예.
예, 둘 다 그냥 서울에서 살다가, 과감히, 예, 박차고 이렇게 온 거.
<laughs> 예.
근데 그 결단에 대해서 후회하지 않으시죠?
그렇죠.
예, 저도 마찬가지예요.
후회하지 않죠. 네.
예, 예.
아싸.
아싸, 예.
<laughs> 이제 살만 빼면 되나요?
예, 그렇죠. 살만 빼면 돼, 이제.
<laughs>
<laughs> 예, 자, 오늘은 이제, 원래, 예?
네, 최재희 씨 다이어트 얘기로 즐거워졌는데요.
예, 예, 예.
예.
자, 그리고, 이제 보니까 이 전시관하고 똑같은 옷을 어떻게 하다 보니까 입고 와버렸어요. 그런데, 이제 매주 방송을 하다 보니까, 이제 의상도 솔직히 신경이 쓰이고, 예, 그러죠.
네. <laughs> 갈아입을 옷이 없죠. <laughs>
예, 그래서 어디 의상 협찬 같은 거 <laughs> 예, 그런 데 없나?
협찬 받을까요?
지금 고민 중입니다. <laughs>
아름다운 가게나.
근데 우리가 그 옷을 입어가지고 PR이 돼야 되는데 우리가 입으면 그 옷이 죽어버리면 또 그게 문제란 말이에요.
<laughs> 예. 네. 그러니까요.
예.
제이 씨가 꼭, 예.
예.
또 이렇게 말하다 보니까 너무 또 규정된 삶 쪽으로 몰고 가는 것 같아서 여하간, 예, 여기서 맞춰야 <laughs> 이 다이어트 얘기는 풍성한 것도 얼마나 또 나름대로 아름다움을 가지고 있나요?
예. 예. <laughs> 예. 그러니까.
건강에만 해가 되지 않는다면. 하나는 제 후배가, 예, 이렇게 남편하고 자꾸 다툼이 많아서 왜 이럴까 고민하고 있던 중에 이 책을 접했는데 <laughs> 근데 명쾌하고 뭔가 길이 열렸다고 하면서 저한테 권했던 책이에요.
네. 아, 누군지 알 것 같아. <laughs> 네.
황상민 심리학자신데요.
네, 그렇죠. 유명한 심리학자죠.
황상민이 지은 잘 안다고 착각하지만 제대로 모르는 존재 나란 인간이란 책이고요.
아, 제목 참 마음에 드네.
<laughs>
제목. 진짜로 제일 모르는 게 자기 자신 아닌가요?
그렇죠.
그렇죠? 네.
또 하나 그냥 언급해 보면 또 하나는 이걸 읽고 되게 다른 요새 다른 노래들이 떠올랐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우리 가족 납치 사건이라는 그림 동화책, 재밌는 그림 동화책 이렇게 두 권을 가져왔습니다.
네. 네. 그림 자체가 또 재밌네.
<laughs> 네.
예, 그림 자체가 일단.
납치 당할 만한 게 생긴 가족들이 납치를 할 만한, 납치를 누군가를 또 할 것 같은 이런 눈썹을 가진 아빠.
<laughs> 그러니까, 예, 예. 그러니까 납치 당할 만한. <laughs> 예. <laughs> 예. 여기도 보세요, 이 그림도.
예.
<laughs> 자, 어떤 일이 있었는지 조금 이따 보도록 하고요.
<laughs> 어떤 일이 있었는지 한번, 예. 예.
자, 먼저 나란 인간 어떤 책인가요?
예. 이제 이 책은 우선은 한번 소개해 보자면 황상민이라는 유명한 심리학, 요새 지금 뜨고 있는 심리학자예요.
<clears throat> 그렇죠. 굉장히 예, 예, 예.
대중적으로 이 팟캐스트에서 지금 인기를 얻고 있는데요.
예.
황상민의 집단 상담소 WPI 워크숍에서 아주 인기를 누리고 있는,
네, 예. 아, 이게 팟캐스트 <clears throat> 제목인가요?
네, 5만이 지금 접속을 했다고 해요.
와우, 엄청난 그런 인기네요.
예. 근데 그 이유는 이게 굉장히 쉽게 인간의 어떤 군상들에 접근을 하는데 또 특히 또 한국에 맞는, 예, 그 뭐야, 집단으로 인간 유형을 5가지로 나누고 있어요.
예. 네. 예. 음. 아, 인간 유형을요?
예, 그래서 5가지를 한번 나눠보면 realist, 로맨티스트, 휴머니스트, idealist, 에이전트로 분류해서 내가 어디에 속해 있는가 이렇게 금방 자기 스스로 이렇게 진단할 수 있도록 이렇게 접근을 하고 있어서 인기가 좋은 것 같아요.
예, 예. 어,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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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 그럼 이 다섯 가지 유형이 뭐 리얼리스트, 로맨티스트, 휴머니스트 뭐 등등으로 분류를 하고 있는데 리얼리스트는 뭐에 해당되는 게 리얼리스트고, 어,
네. Realist는 이렇게 안정적인 현상 유지가 기본 욕구인 게 리얼리스트예요.
안정적이다. 예, 그 다음에 예,
예, 그다음에 로맨티스트는 감정이나 감성 등 사적인 영역에 대해서 굉장히 욕구를 가지고 있는.
음, 그 다음,
그다음에 휴머니스트는 재미있는 활동, 사회적 인정과 관심 그런 것에 기본 욕구를 가지고 있고 인간관계를 굉장히 중요시하죠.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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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사교성. 그다음에 idealist는 자유로운 아이디어, 도전적인 과제, 새로운 결과 성취에 욕구를 가지고 있습니다.
음, 네, 예,
그다음에 에이전트는 질 높은 과제 완수, 자율적으로 일할 시간, 여기에 몰입되어 있는 게 에이전트인데요.
음, 음, 네,
제 후배는 이 테스트를 이제 자가 테스트를 이 책을 읽으면서 자연스럽게 하면서 자기는 로맨티스트인데 남편이 에이전트였다고 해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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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음,
그래서 자기는 뭔가 소소한 감성을 나누고 이루고 싶은데 남편은 일만 하는 거죠.
음, 아,
<laughs> 그래서 서로 공감대가 형성되어 되지를 못하니까 굉장히 싸움이 잦았고 일에 몰입하면 다른 것을 제쳐놓고 밥 먹는 것도 뭐 가정을 돌보는 것도 이렇게 뭐 하지 않는 남편을 이상하게 생각했었는데 아, 남편의 성향 자체가 에이전트의 성향이구나 하고 나니까 뭔가 시원하더래요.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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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음, 음.
예.
아, 어느 정도 이해가 되더라는 거죠.
네.
어, 그 사람마다 다 복잡다단한 그런 면을 지니고 있어요.
그럼요. 예.
그래서 뭐 이거는 그냥 뭐 아주 이게 무슨 뭐 이를테면 혈액형 분류처럼 나는 무슨 형이니까 나는 어떨 거야 뭐 지레 자기 짐작하고 지레 그렇게 하는 일이 없이 그냥 뭐 약간은 뭐 어느 정도 도움되고 또 약간은 뭐 참고 삼고 아, 예, 예.
음. 예. 그렇죠. 상대방을 이해하고 나를 이해해서 뭔가 소통의 골을 트기 위한 간절한 마음에서 예, 이런 분류법도 나오고 여기에 대해서 관심을 또 기울이게 되는 것 같아요.
그걸 상대방이 이해하는데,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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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재미로 한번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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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렇게 진지하지 않게 점이나 이런 심리 테스트를 재미로 보는 것도 로맨티스트의 특성이래요.
음, 음, 음. 아, 그런데요? 아, 아, 그래요?
저는 굉장히 재미로 점을 보거든요. 그거를 굉장히 믿고 신뢰하는 거가 아니라 그래 한번 볼까라는 가벼운 생각에서 그런데 관심이 굉장히 많은데 그것도 또 로맨티스트의 특성이라니.
예, 아, 예. 음, 음, 네.
자,
저는 로맨티스트인가 봐요. <laughs> 두 번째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참 재미있게 생긴, 예, 가족들의 납치 사건이에요.
<laughs> 네. 네. 네.
우리 가족 납치 사건.
네, 예. 음.
그래서 가족들이 아빠는 회사에 출근하다가 엄마도 회사 출근하다가 나는 학교에서 아빠는 가방, 아빠가 들고 다니는, 자기가 들고 다니는 가방에 의해서 납치가 돼서 엄마는 또 자기가 입고 있는 치마가 바람에 흩날려서 자기를 덮어서 납치가 되고 주인공 나는 또 학교에서 문제를 풀다가 그 숫자들에 납치가 되어가지고 한 바닷가에 같이 떨어져서 결국에는 그 바닷가에서 즐거운 행복한 시간을 가졌다는 이런 재밌는 납치를 당한 이야기예요.
음. 음, 음. 음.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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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예. 음. 음. 행복한 납치네요?
네, 그렇죠.
네, 예, 예. 음.
누구나 꿈꾸는 납치인 것 같아요, 지금.
음. 근데 정말로 모든 가족들이 바라는 꿈이 아닐까요? 예, 저희도 한 번쯤 이번 여름에 어디로 그냥 납치 한번 당해서 아무 생각 없이 좀 살다 왔으면, 예, 그런 생각도 가끔 해요.
네. 네.
예, 예.
네. 제가 발견을 못했었는데 아까 재희 씨가 이 책을 또 이렇게 숙독하시면서 제일 끝부분에 그렇게 납치돼서 바닷가에서 즐거운 하루를 보냈는데도 그래도 별일이 없었다고 이렇게 마지막 결론을 지었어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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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회사에서 쫓겨나지도 않고 내가 학교에서 결석했다고 선생님한테 혼나지도 않고 그냥 하루가 즐겁게 가족들에게 온통 부여되는 이런 납치를 당한, 예.
네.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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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래요. 예. 자, 이렇게 섬에 납치당해서 이렇게 행복한 모습으로 있어요.
네.
다들 납치당할 때는 당황을 많이 했죠.
네.
그런데 거기서 이제 모든 걸 잊고 행복하게 이렇게 또 놀다 보니까 해가 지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저는 맨 마지막 페이지를 보고 이거다 싶었어요.
네. 음, 음,
아, 이 책에서 하고자 하는 이야기는 이거다.
음.
응? 결국 이렇게 모두 다 납치되어서 낯선 섬으로 떠났지만 그래도 세상은 별일이 없었다는 것.
그러니까요. 별일이 생길까 봐 우리가 겁나서 예, 일상을 못 떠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렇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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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리는 정말, 나 없으면, 뭔가 큰 펑크라도 날 것처럼 그런 착각에 사로잡혀가지고 훅 떠나지 못하잖아요.
예. 예.
자, 오늘 정수연 씨께서 소개해 주신 책은요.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리자면, 자, 잘한다고 착각하지만 제대로 모르는 존재, 나란 인간, 황상민 심리학 교수님께서 쓰신 책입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아주 재미있는 그런 그림 동화집입니다. 자, 우리 가족 납치 사건. 자, 어른이 봐도 재미있는 동화. 항상 정수연 씨는 들고 오시는 게 애들 정서만 맞는 게 아니라 어른이 봐도 한꺼번에 같이 재미있을 수 있는 그런 동화책을 들고 오신단 말이에요. 이 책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마지막 장면, 마지막 그 이야기에서 한 번쯤 쿵 하는 그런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오늘의 책 나란 인간 그리고 우리 가족 납치 사건이었습니다. 네.
자, 오늘의 방송 별별 사람은 일명 다둥이 아빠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요즘 해남이 아이 낳기 좋은 도시로 유명해져 가지고 뭐 일본에서까지 견학을 오고 그런 도시로 그렇게 지금 뭐 출산율도 굉장히 전국에서 상당히 상위권을 유지하고 있고 또 아마 전국 아마 1위 그 정도 유지하고 있을 거예요.
어,
예, 지금 해남이 어쨌든 아이 낳는 그런 좋은 곳으로 그렇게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아이를 낳기 좋은 곳이라고 하면 곧 어른들의 삶의 질도 그만큼 좋다는 이야기가 되거든요. 자, 그래서 우리 해남 앞으로 더 좋은 도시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자, 그래서 오늘 모신 분은 자, 자녀 4명을 두신 다둥이 아빠십니다. 그리고 해남의 농산물 품질관리원에서 일을 하고 계시는 김양수 선생님 모셨습니다. 자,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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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자, 먼저 농산물 품질관리원, 저는 좀 생소한 그런 직장이거든요.
예.
예, 예. 여기는 뭐 어떤 일을 하시나요?
예, 농산품질관리원은 농림축산식품부 산하의 국가공무원입니다.
네. 아, 그렇습니까?
국가기관인데, 예, 저희들이 쉽게 이야기 드리면, 음식점에 보면 요즘 원산지 표시, 예, 그
아, 네. 네. 원산지 표시.
네.
표시,
예.
아주 중요한,
단속, 예, 단속이라든지, 그 다음에 또, 예전에 어르신들이 농촌에서 보면 나라 공판이라 그러죠.
아, 그거 하시구나. 예.
예.
그 동판.
예, 보리수매. 예, 그것도 저희들이 하고, 예, 예,
예, 소매, 소매. 1등급, 2등급, 3등급.
어,
예, 제가 담당자.
아, 그렇군요.
예.
해남에 어디에서 근무를 하시나요?
저희도 그러니까 예, 해남 품질관리원
품질관리원은,
예.
해남 진도 사무소입니다.
아,
아, 아, 그렇군요.
진도까지 관할하고 있습니다. 예, 예,
뭐 저희가 해남 살면서도 그런 기관이 있는지도 모르고, 예, 예.
네. <laughs> 예, 그러니까요.
근데 또
그런 관리원이
예,
실제로는 중요한 일 하고 계시잖아요.
있는지.
예,
예, 원산지 그런 거
네.
예,
정말로. 자, 그러면
예.
해남이 원래 고향이세요?
아닙니다. 해남은 원래 고향이 아니고요.
네.
저는 고향이 저기 매실로 유명한, 예, 광양입니다.
예. 광양? 아, 그렇군요.
홍쌍리 매실명인 그 바로 위에 동네입니다.
예. 예.
예, 예.
아, 그렇군요. 예, 예.
그럼 어떻게 해남으로 이렇게 오시게 됐?
어떻게 해남까지 오시게 됐어요?
제 의도는 없었고요. 예,
예, 예.
네.
제가 첫 발령이 해남으로 발령이 나서 여기서 19년째 계속
예. 아하.
어, 그러면
살고 있습니다.
아.
사모님도 여기서 만나게 인연을 맺게 됐고요.
예, 예, 저는 광양 사람이지만 제 아내는 해남에서 순수 토백입니다.
네. 예, 예.
어,
동초등학교, 중학교, 해남고등학교 이렇게 나와.
아. 아, 그러셨군요.
그럼 아이 넷도 다 여기서 해남이 고향인가요?
예, 예, 해남에서 다 태어났는데
어,
예.
얘도 그 막둥이만
어,
예.
목포 병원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아,
아, 어쩔 수 없이 병원.
<laughs> 예, 그 나머지는 다, 네 명 다 해남 출신입니다.
예.
예,
아,
예,
그러네요.
그렇군요. 요즘에 뭐 AQ에 뭐 3명 이상이면 부자다 이런 소리를 듣고 또 그 다음에 애국자 또 이런 소리를 듣고 인구 엄청나게 감소하고 있잖아요.
예.
저희가 아주 그냥 좀 있으면 그러니까요.
예. 아, 인류를 유지시켜 주시는 큰 일을 <laughs> 하고 계시는.
예, 조금 있으면 인구 절벽에 도달하는데 우리나라도 그게 지금 가장 큰 우리나라의 지금 닥쳐올 가장 큰 재앙 아닙니까?
예. 네.
그런데 지금 4명이나 애를 그렇게 두고 계시단 말이에요.
네.
그러면 뭐 무슨 평소에 어떤 생각을 가지셨길래 이렇게 다둥이를, 그러니까 다둥이를 의도하신 건가요?
네.
아니면 어쩌다 보니 <laughs> 이렇게 되신 건가요?
원래 계획은 3명이었습니다.
아, 세
예, 예,
아, 3명.
명까지는 계획이 있으셨구나.
예. 제 아내하고 아기를 3명까지 놓자 이렇게 했는데 그 3명이 다 딸이다 보니까
예, 예, 예. 네.
아,
아, <laughs> 예, 예,
그래서 안 되겠다.
음,
예, 저 네 번째를 넷째를 가졌는데 제 아내는 사실은 반대했습니다.
예, 예, 예,
예, 또 딸로 가는 봐.
예, 예.
어,
아니, 그리고 또 워낙 힘드시잖아요.
자기도 딸만 보니까 예, 또 힘들고 너무 고생했죠.
애 키우기가.
음,
예, 예, 예,
저는 직장 생활이다. 또 뭐 여러 가지 뭐 밖에 뭐 축구한다고 이렇게 돌아다니고
네,
예, 예, 예,
그러니까 거의 애기들을 육아를 제 아내가 거의 전담했습니다.
예, 예,
음,
미안하죠. 그리고 이제 또 차가 가까이 있다 보니까 처갓집 부모님에게 또 많이 맡겼습니다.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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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좀 쉽게 저는 키우지 않았나.
음,
그리고 넷째는 굉장히 좀 이렇게 좀 독특합니다.
어,
왜냐하면 생각지를 안 했기 때문에.
어떻게? 예, 예,
이제 제가 어느 날 꿈을 꾸었는데, 태몽을 꾸었는데 꿈에 강호동 씨가 나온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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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제가 걸어가고 있는데, 예, 우리 강호동 씨가 차를 세우는 거예요.
오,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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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제가 차를 타고 있는데 강호동 씨가 도로에 서서 제 차를 세우는 겁니다. 그러면서 제가 너무 반가운 마음에 차를 세워서 창문을 열고 강호동 씨한테 문을 반갑다고 하니까
음, 음, 예,
네.
강호동 씨가 하는 이야기가 제가 이 차를 타기 싫은데 꼭 이 차를 타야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예.
아,
태몽이었구나.
예, 그래서 태몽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그래서 태우고 가면서 아침에 너무나 기분이 이상한 거예요.
예,
그래서 제 아내한테 물어봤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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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내가 이런 복권을 살까 하다가 이렇게 이렇게 됐는데 그런 꿈을 꿨는데 혹시 태몽 아닌가 했더만 아내가 처음에는 시침을 떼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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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그 전날 이미 병원에 가서 태몽 임신 사실을 알았었죠.
음, 아, 아.
아, 정말 태몽이네요, 그러면.
예, 아내가 놀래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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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서 우리 넷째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아들인가요, 딸인가요, 이제?
아, 아들.
넷째가 아들입니다.
그러니까요.
예.
공무원이 되겠다는 큰 뜻은 없었는데,
예,
네.
예, 헬스를 바디빌딩을 하다 보니까 대학교 때 아마추어를 하다 보니까 제가 입상도 했었어요.
예.
어,
밴텀급 전담에서 이제 아마추어로 2등도 했었습니다.
아, 아, 그러셨구나.
예, 근데 그 꿈을 하려다 보니까 이 바디빌딩이 먹는 게 중요하거든요.
예,
예.
예, 예.
고정적으로.
음, 음.
그럼 뭐가 제일 좋을까? 그래서 월급이 고정적으로 나와야 된다.
아,
그래서 공무원을 했던 겁니다.
아, 아,
그래서 그때 제가 이제 IMF 터지기 전이어서 그때는 공무원이 좀 쉬웠어요.
<laughs> 예, 예, 예.
그래서 5개월 동안 잠 안 자고 체력은 자신이 있으니까 그래가지고 합격을 했었죠.
네, 예, 예. 예. 아, <laughs> 예. 아, 예.
경찰하고 같이 합격했었는데 부모님이 막내라고 너무 반대를 해서 그때 당시 신창원이가 돌아다니고 있었더라고요.
예.
그래서 제가 일반 공무원이 와서 그렇게 하게 됐죠.
아, 경찰도 하셨는데. 예.
그래서 그 뜻을 가지고 있다가 교회에서 뜻하지 않게 헬스장이 들어서서 제가 좀 도움을 주고자 지금 이제 좀 도와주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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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밤에 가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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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들었습니다.
예.
야, 진짜 정말 별별 사람 맞아요.
예.
<laughs> 보니까. 예, 예. 자, 그러면 이제
예.
앞으로 결혼을 준비 중이거나 아니면 이제 애를 낳을까 말까 몇 명을 낳을까 고민하시는 그런 분들을 위해서 한마디 조언해 주실 게 있다면?
네. 힘 닿는 대로 나는 것이 이게 순리를 거스르지 않는 것이다.
예. 아, <laughs> 그런다.
<laughs> 많이 놓고 또 하다 보면 그 아이들에게서 기쁨을 느끼고 보람을 느끼고 안 좋은 일도 또 후회스러운 일도 분명히 있을 수 있지만 제가 생각하기에는 4명을 키워서 보니까 기쁘고 행복한 순간이 훨씬 더 많았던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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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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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많이 울었어요.
아, 예.
제가 지금 행복해서도 울었고 또 미안해서도 많이 울었습니다.
예. 아, 야, 진짜 진짜 부모의 마음이 그대로 느껴지는, 예, 그런 말씀 같아요.
예.
자, 이제 마지막으로
예.
사랑하는 내 자매, 아니, 내 남매들과 또 그 다음에 4명이나 낳느라고 몸매까지 지금 망가져가지고 고생하고 계신 우리
네. 예. 예.
예.
사모님께 자, 말씀 좀 해주세요.
예. 한 말씀.
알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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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를
감사합니다.
네.
들어서, 예.
사랑하는 나의 아내 박진영. 박진영입니다.
예, 박진영님, 예.
예. JYP. 예.
예, JYP네요? <laughs> 예.
지금까지 15년 동안 애기만 놓고 늘 바쁘다는 핑계로 잘해주지 못해서 늘 미안하고 늘 마음속에는 당신을 사랑한다고 하고 있는데 앞으로 살아갈 날이 많으니까 내가 잘해줄게.
예.
잘해주고 또 사랑하는 우리 세 명의 딸과 막내 우리 감찬이, 딸들이 아빠가 사랑하는 마음 알지? 아빠는 때로는 너희들이 투정 부리고 아들만 이뻐하는 거 아니냐고. 절대 그렇지 않다. 마음속에 손가락 깨물어서 안 아픈 자식이 없듯이 너희들 오히려 남자인 감찬이보다 막내보다 너희들을 더 사랑하고 더 잘 되기를 바라는 것이 아빠의 마음이다. 그리고 막내 미안하다. 늘 너무 사나이 사나이 구호만 있어서 네가 스트레스 받고 부담 쓰는 거 아는데
네.
아빠가 너를 믿는 만큼 나중에 잘 자라서 엄마하고 누나들하고 그다음에 또 너를 너무나 사랑하는 외할아버지 외할머니 또 할머니 할아버지 큰 그 기대에 부응하는 우리 막내가 되길 바란다.
네. 예.
사랑하고 고맙다.
와, 박수 한번 쳐드리고 싶은데요. 야, 정말 그 따뜻한 아버지 그리고 좋은 남편, 그게 진짜 아주 절절하게 느껴지네요.
네.
또 그 다음에 아주 애들에 대한 그런 절절한 사랑, 그런 것도 느낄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저희 마지막 인사는요, 별별사랑의 마지막 인사는 이걸로 하도록 하죠. 김양수 팀장님의 평소 구호, 그리고 아들과 항상 외치는 구호. 자, 우리가 의리를 외치면서 오늘의 별별사랑 코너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의리 한번 외치죠. 하나, 둘, 셋. 의리!
의리!
예.
서울에 새 눈이 내리고 내가 적당히 가난하고 이 땅에 꽃이 피고 내 마음속에 사랑이 사는 이상 나는 어떤 비극에도 지치지 않고 살고 싶어질 것이다. 나의 삶의 연장은 그림과 함께 인생의 고달픈 길동무처럼 멀리 걸어갈 것이다. 천경자의 수필집 자유로운 여자 중에서였습니다. 여러분도 인생을 길동무처럼 함께할 무언가를 찾으시길 바라며 이번 주 책과 사람들 마칠 시간이 됐네요.
예, <clears throat> 천경자 그 화가분의 삶은 참 지난한 그런 삶이었잖아요. 예, 그렇지만은 언제나 인생의 고달픈 길동무처럼 이렇게 멀리 걸어가는 그런 것을 꿈꾸셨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지금 그 서울에서는 천경자 화백 특별전이 그렇게 열리고 있습니다. 거기도 한번 서울, 예, 그렇죠.
추모 1주년 기념, 예.
추모 1주년 기념전이 벌어지고 있으니까요. 서울 시립미술관이에요. 또 무료입니다. 방금에 천경자 화백의 그 말씀 생각하시면서 한번 전시회 한번 가보시는 것도 아주 재미있는 그런 서울 나들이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제10회 최재희 정수연의 책과 사람들은요. 자, 잘한다고 착각하지만 제대로 모르는 존재, 나란 인간, 그 다음에 우리 가족 납치 사건 두 권을 소개해드렸고요. 그 다음에 정말 유쾌하신 다둥이 아빠 의리맨, 자, 김양수 씨와 별별 시간 코너를 꾸려보았습니다. 자, 어떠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저희는 항상 준비 열심히 한다고 하지만 또 그렇게 항상 부족하고 또 그럴 겁니다. 그렇지만 약간 촌스러운 게 또 저희 매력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자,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시기 바랍니다. 자.